은퇴 후 마음이 이상하게 허전하셨나요? 일에서 손을 놓자 가야 할 곳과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없는 은퇴 후의 일상은 우울증과 무기력을 불러올 수 있고 특히 언어 기억력을 빠르게 감소시킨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위직 은퇴자나 건강 악화로 인한 은퇴자, 재정적 어려움을 겪는 은퇴자의 인지기능 쇠퇴가 더 빠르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건강하고 행복한 은퇴 후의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첫째, 은퇴를 기다리지 말고 계획하라입니다. 은퇴 몇 년 전부터 정신적, 신체적 활력을 주는 새로운 일상을 바로 시작해보세요. 매일 같은 시간 산책하기, 규칙적인 운동, 감정일기 쓰기, 아침 일지 작성. 은퇴 전 시작할 수 없다면 미리 계획만이라도 세워보세요. 한 달간 유럽 여행이 꿈이라면 구체적 일정을 짜고 교통편과 숙소를 예약해두면 좋겠죠. 둘째, 삶의 새로운 목적 의식 찾기입니다. 이는 인지기능 저하의 위험을 훨씬 줄여준다는 연구도 있었습니다. 셋째, 사회적 교류 이어가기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자주 이야기 나누기. 다른 사람들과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며 지적인 자극을 받을 수 있는 모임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일테면 지역의 평생교육기관 등에서 외국어나 악기 배우기가 있지요. 은퇴 후에도 당신의 삶은 계속됩니다.